네, 안녕하세요. 불싸움입니다. 2025년 1월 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자 매집봉 종목 한번 빠르게 돌려보고요. 한 12, 3분짜리 영상이기 때문에 서두 길게 없이 내용만 원포인트만 팍팍 전하겠습니다. 오후 4시 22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어제 그제 새해 연말부터 새해 전해드린 주식들이 다 상한가 쭉쭉 뻗어나갔죠. 급등 나간 거 축하드리고, 늘상 열공 안에 다 있습니다. 답은 다 있어요. 항상 여러분들이 우리 제자님들이 열공해 주신 대로, 그리고 조금만 관심 가지면은 불쌤이 올려드린 글들 다 볼 수 있고요. 차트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늘 응원드립니다. 새해는 부자 되셔야 됩니다. 우리 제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자 월요일입니다. 1월 6일자 터널 돌파 매집봉에 대해서 오늘 딱딱 다 날라갔죠. 자, 우선 볼게요. 더블유에스아이입니다. 더블유에스아이. 아마 이것도 오늘 뭐 양자관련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터널 이 하단 상단을 뚫지 못하고 항상 이렇게 바닥과, 그죠? 이 라운드를 계속 이렇게 가자, 이렇게 라운드를, 그죠? 그러다가 뚫었죠, 그죠? 자, 그러면 지난 과거를 보면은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는가를 봅니다. 자, 여기 뚫었죠, 그죠? 누가 뚫었냐? 이런 거 말고 다 매도 자리입니다. <clears throat> 이 종가상으로 세력이 확실한 점 개입을 해서 뚫었을 때 파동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 25%짜리 파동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오늘 뚫었습니다. 터널 돌파, 바닥에서 시작한 터널 돌파 첫 매집봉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게 다 올해 기대주입니다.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고 터널 돌파 뚫은 이후에 파동이 있었는가 향후를 보는 겁니다. 파동 엄청나죠, 그죠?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항상 터널 안에 갇혀있는 박스권 플랫폼 안에 갇혀있는 놈이 아니라 뚫는 첫봉 나가는 기세봉을 만나라. 그 매집봉을 만나야 된다 항상 말씀드립니다. 라닉스는 상한가입니다. 이거는 갭 떠서 마찬가지로 이 자리가 갭 떠서 출발했죠. 마찬가지로 이 터널 안에 있다가 갭을 띄워서 세력이 매집을 하는 형국입니다. 자, 못 띄우죠. 다 이렇게 매도 자리입니다. 못 뚫어요. 이거를 못 뚫는데 이제 갭으로 뚫었다는 거죠. 누가? 세력이. 그래서 오늘 매집봉. 자, 그러면 그런 이후에 파동이 있었느냐? 파동이 있었네요. 한 30% 이상짜리 파동이 있었네요. 자, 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이후에, 자, 이렇게 터널 안에 갇혀있는, 플랫폼 안에 갇혀있던 놈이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그죠? 이런 것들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보통 30%는 보통 대부분 나와 20, 30% 나오는 경우 많다는 거 아셔야 된다. 이런 거는 이제 하급일 때나 그렇게 나오는 거지 상급만 나잖아요. 그게 수백 배 날아갑니다. 그걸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맨날 강조드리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아이원입니다. 아이원. 마찬가지 얘도 지금 아이원도 오늘 양자지, 양자. 그죠?
아이원 플러스 다 알려드렸던 종목이죠. 자, 그래서 그것이 날아가니까 대주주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다음은 이게 너무 기가 세네요. 그럼 아이원이 가겠네요. 말씀드렸어요. 자, 마찬가지. 그럼 지난 과거 속에서 얘들은 파동이 있었느냐? 자, 여기 좀 뚫었죠. 자, 여기 뚫었죠. 자, 뚫었죠. 박스권. 그죠? 플랫폼 뚫었죠. 해저 터널 하단과 상단입니다. 뚫었죠. 파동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 여기 뚫었죠. 그죠? 이 안에 갇혀 있다가, 그죠? 딱 갇혀 있잖아요. 뚫고 나서 파동이 나오죠. 이렇게 파동이 있었다는 거. 다 같은 세력들이기 때문에 뻔하잖아요. 종목만 세력 똑같아요. 네, 모니터랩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지금 오랜 장기 매집을 하고 있어요. 모니터 같은 경우는 보안이죠. 딥페이크 보안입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계속 장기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장기 매집. 그다음 어느 날 본시세가 나오게 되는데 그게 지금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타임이기 때문에 4번째 자리입니다. 자, 저는 그래서 오래를 딱 뚫고 말씀드렸습니다. 랩지노믹스 축하드립니다. 마찬가지로 뚫고 나서 양음양이 파동이, 그죠? 뚫고 나서 세력이 다 세력만이 뚫을 수 있죠, 이걸. 그죠? 자, 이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파동이 있었죠. 어마하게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오늘 세력 돌파 매집봉입니다. 지난 과거는 안 그랬네. 똑같아요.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자, 진양제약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것도 마찬가지로 첫 봉이죠. 중국 독감이 치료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게 이 회사가 생산한다고 하는데 한번 지켜볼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뚫었습니다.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20% 이상 있었네. 마찬가지로 체크해볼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진매트릭스도 마찬가지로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이만큼 있죠? 더블 정도 있었네요. 마찬가지로 파동이 있을 것이냐 이걸 아시면 됩니다. 진매트릭스. 진단키트죠. 소닉스. 첫 번째 뚫었죠. 나 태어나 빠지기만 했는데 드디어 뚫었습니다. 누가? 세력이. 이런 것도 관심 가져야 된다. 소닉스입니다. 현대 ADM 마찬가지로 현대 ADM도 나 태어나 뒤지기만 했는데 언젠가는 시작을 하겠죠. 나 태어나 뒤지기만 했다. 이 주식이 태어나 뒤지기만 한 합방이었는데 언젠가는 시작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고 또 만들어 놓고 또 만들어 놓고 지금 이 플랫폼이죠. 해저터널 또 뚫었다는 거 누가 세력이 그런 것도 관심을 가져봅니다. 오상헬스케어도 마찬가지로 다 진단키트 관련됩니다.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첩봉이 나왔다. 매집 첩봉이 나왔다. 중요한 건 대장주를 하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대장주가 힘에 붙일 때는 돌림방을 넣는데 이렇게 다 이게 관심 가져야 됩니다. 다 똑같은 날 다 똑같이 뚫어놓죠. 그죠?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파동이 있더라는 겁니다.
자, 대한주팜, 그리고 이거는 좀 약간 아직은 그러나 이제 어제 터치를 했죠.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다음날 20, 30% 먹어도 어디에요. 그런 파동이 있다는 겁니다. 자, 하여튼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오늘 뚫었죠. 그죠? 다 이런 것들도 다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이만큼 파동이 있었죠. 그리고 시젠입니다. 시젠도 마찬가지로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지켜볼 문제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시장 주도장에서의 그걸 만나면은 양자 그랬다고 했죠. 양자 그래서 항상 계속 강조드렸던 건데 여기서 뚫었잖아요. 그죠? 이 파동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A급 만나면요 젖빠집니다. 그게 주식이다. B급, C급이 있어요. 시장의 테마의 강도는 테마의 강도를 잘 만나잖아요. 그래서 양주를 지금 6개월 파동이니까 계속 잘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향후 정보율도 마찬가지로 양자 보안관리, 딥페이크, 양자 보안이 수행이 딥페이크 관련인데 뭐 이런 것도 오늘 당연히 뚫었죠. 그죠? 누가 세력이 다 지켜볼 문제입니다. SD 바이오센서 마찬가지, 진단키트들도 마찬가지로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있다는 겁니다. 있었어요. 눌림이 있을지언정 파동은 있더라는 겁니다. 그냥 세력이 돈지를 뚫었기 때문에 그래요. 센즈랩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센즈랩, 모니터랩 센즈랩 보안 관련 딥페이크 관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태어나서 아직까지 대장주 못돼요. 뚫고 나서 파동은 있어요. 파동은 있는데 뚫고 나서 파동은 있어요. 있는데 대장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A급은 아니고 그렇게 강조를 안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웰크론한테 마찬가지로 마스크죠, 마스크. 그래서 뚫고 나서 파동이 있었느냐. 뚫고 나서 진짜 시기가 오면은 뚫고 나서 큰 파동이 나오기도 하는데 대장주는 아닙니다. 여튼 뚫어놨다는 거, 매집봉으로 뚫어놨다는 건 참고 정도 하시고. 유니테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뚫었고요. 에코바이오도 마찬가지로 뚫고 나서 파동이 있으려는 징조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진원생명나가 마찬가지로 이런 친구도 끼가 좋은 종목들이죠. 뚫고 나서 파동이 좀 있죠. 이런 식으로 뚫고 나서 파동이 있다는 거, 이런 봉, 이 봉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봉, 이 봉. 자, 이때 돌아가 볼게요. 자, 요 봉입니다. 자, 지금 똑같죠? 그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말하면은, 씨발, 이거 오늘 20% 이상 올랐는데? 이거 24%가 19% 올랐잖아요. 그죠? 종가상으로. 그죠? 이거 오른 걸 왜 저기, 아이씨, 못 알아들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쨌든, 어? 알아들으면 뭐 보는 거고, 맨날 그 밑에 빠지는 저기 싼 게 빚덕만 노리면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고수들이 그렇게 합니까? 고수들이 여기서 깔고 있어요. 고수들이 이런 미친, 이런 고수가 있으면 한국에. 이거 하는 게 고수지. 이거 먹으러 들어가는 거지. 씨, 그러면 그게 주식이지. 여튼 그런 게 비싸 보이는 척하는 초입을 항상 노려라. 항상 말씀드립니다. 엔지소는 말씀, HD 현재 소리좀 맞춰. 이런 자리. 자, 여기서 보면 이거 말하는 거, 이거. 그죠?
맞잖아요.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거 20% 올랐는데? 지랄하는 거지. 15% 올랐네. 15% 올랐는데? 아니, 여기서 시작이라니까. 안 믿어? 파동 뒤에 다 있잖아. 뒤에. 이런, 이 봉이 있어. 아니, 세력이 주가를 날리려면 존나 잡는 구간이 하나 있어야 되잖아. 이게 이 봉이란 말이야. 이 이후에 파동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는 거야. 어? 있잖아. 존나리. 그런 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싼 거 비도 좋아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여튼 뭐 그런 게 있고요. 이미지스 마찬가지로 뭐 대가리 내밀고 있는데 뭐 그렇게 뭐 탁월한 종목은 아닙니다. 딱 봐도 그죠? 세력의 스타일이 나오는 건데 스타일이 C급, D급 세력들이죠. 이런 것들은 잘 안 봅니다. A급을 A급, 뭐 KM도 마찬가지 마스크 관련인데 뚫고나 파동은 있는데 제 시기를 만나 호우시어를 만나면 참 많이 날아가죠. 그런 것도 DI도 마찬가지로 또 마찬가지. 뚫고 나서 파동이 있느냐 이거 말하는 거 이거 말하는데 여기서 이거 줬는데 왜 안 하지? 씨 날라가면 아니 뭐 3개월 뒤에 보면은 뭐 500%가 있어. 뭐, 그죠? 이 봉이잖아. 이 파동을 얘기해 준 거거든? 아, 더럽게 몰라. 그래서 나 맨날 가르쳐줬는데 왜 모르지? 뭔 말하는지 왜 이해 못하지? 맨날 5% 뛰게 하려고 하니까 50%, 100% 날아가는 거를 5%로 냅다 팔고 막 그런 거만 하니까 또 다른 거 하면 바로 손실 나고, 그죠? 먹은 거 다 토하고. 그런 봉 하나 만나기 얼마나 힘든데 그걸 아셔야 됩니다. 자, 여하튼 오늘 그 20여 개 종목인데 오늘도 계속 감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주식을 보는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변화를 가졌으면 한다. 새해에는. 그래서 부자 됐으면 합니다. 어? 어차피 주식은 어디 가나 물려. 물려도 어떤 데서 물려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습관을 개선을 하다 보면은 존나 큰 고래를 만난다니까 자꾸 그러네. 여튼 그런 낭만 있는 주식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뜻한 바 여러 가지 안파가 있을 텐데 소원 성취 이루시기 바랍니다. 자, 로또 1등도 당첨자는 하나에 되길 바랍니다. 저는 올해 로또 1등 한 10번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마음을 하는겨. 자, 가져갑니다. 열공신법입니다. 노후를 위한 신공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